안녕하세요. 향기로운 건강정보를 전하는 건강TV입니다. 오늘은 향긋함으로 입맛을 돋우는 봄나물, 참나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참나물 효능 1. 항산화 작용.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 풍부 활성산소 억제, 노화 예방 2. 면역력 강화. 감기 예방은 물론 체력 회복에도 효과적. 3. 혈압 조절. 칼륨이 풍부해 나트륨 배출에 도움 고혈압 예방. 4. 위장 기능 강화. 향긋한 향이 소화액 분비 촉진 속 편안. 참나물 활용 꿀팁. 1. 참나물 무침. 된장 5초 고추장 무침으로 간단하게. 입맛 없을 때 최고의 밥반찬. 2. 비빔밥용 생나물. 난로 넣고 참기름 쓱쓱 향긋한 봄 한 그릇 완성. 3. 참나물전. 밀가루 반죽에 넣고 지지면 건강한 봄 간식. 주의사항. 생으로 섭취할 때는 깨끗하게 세척 필수. 향에 민감하신 분은 데쳐서 사용하면 부드럽고 순해져요. 참나물은 향과 영양이 모두 뛰어난 봄나물입니다. 활성산소 억제부터 면역력 강화까지 식탁 위 봄 건강지킴이죠.